부검을 하든 화장을 하든 알아서들 해. 난 그런 걸 결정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니까.
아버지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?
그놈이 처음 형사가 되겠다고 한 날 나는 그 녀석 등짝을 죽어라 하고 사정없이 때렸어. 전과자 아들의 말 더듬는 녀석이 형사는 무슨 형사냐고. 난 아무것도 해준 게 없는데 정말 형사가 됐더라고. 형사가 된 다음에 어느 날 나한테 그러더라고. 경찰서에 가면은 자기를 볼 때마다 웃으면서 등을 두드려주는 사람이 있다고. 녀석이 그런 말을 하면서 처음으로 활짝 웃더군. 자네가 고동국 형사인가?
예.
정말 고맙네. 내 아들을 잘 돌봐주어서.
저한테요. 배 형사라고 불러주시는 건 고 형사님밖에 없었습니다.
배 형사 미안하다. 뭐 난 너에 대해서 아는 게 아무것도 없었네. 나도 뭐 나 신경 쓰며 살기도 벅찬 그런 놈이었거든. 미안해. 나중에 나 만나거든 꼭 등짝 좀 세게 때려줘라. 미안하다.